사무엘상 11장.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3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이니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위에 계신 나의 친구, 그의 사랑 지극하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기쁨으로 경배하며 찬양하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내 맘속에 늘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하네. 가지 되어 하나 되리 포도나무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그날이 와 황금길에 그의 영광 바라보며 그의 팔로 날 안을 때 만나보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필 하나님 말씀 본문은 요한복음 12장 20절에서 33절입니다. 그 중에 제가 20절에서 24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웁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자, 우리는 어제 이 앞부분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보았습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고 그리고 구약 스가랴서의 예언을 성취하시는 선지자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총독의 관저가 아니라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의 양, 비둘기 파는 자들을 내쫓으시면서 성전을 정결케 하신 성전의 주인, 즉 속죄의 제물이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한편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지혜를 봅니다. 바로 이 사건 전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셔서 온 이스라엘의 관심이 자신에게 집중되게 하시고 또 그것이 또 정확하게 유월절입니다. 이 유월절에 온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천하 각국에서 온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지금 눈과 귀가 지금 집중해 보는 그 타이밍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때가 말하자면 예수님의 마지막 고난 주간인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누구든지 예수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면 그를 잡겠다, 예수를 체포하려는 음모까지 가진 유대의 제사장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때는 조용히 숨어 계시다가 이제 온 백성들이 보도록 수많은 군중들 속에 나귀를 타시고 당당하게 입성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어찌할 방법이 없는 것이죠. 자, 어쨌든 헬라인들까지도 이제 예수를 보고 싶어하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은 나사로를 살린 예수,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인기 절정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면 이제 구원, 이스라엘의 구원을 가져오시고 로마를 몰아내고 이스라엘에게 해방을 가져온다는 이 엄청난 기대감. 그러나 예수는 그들의 기대를 여지없이 무너뜨려 버리십니다. 실은 예수님 들어오실 때부터도 말을 타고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나귀, 그것도 새끼를 타고 뒤뚱거리며 들어오는 그 모습, 실은 그게 스가랴서의 정확한 예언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정복자로 오신 것이 아니라 구원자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자, 어쨌든 기대가 저버린, 기대가 끝난 이스라엘 사람들, 군중들은 며칠 후에 돌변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게 되지요. 자, 우리는 오늘 본문 다시 들어가서 헬라인 몇 사람이 예수님을 뵙고자 했다. 그리고 이 일을 빌립과 그리고 안드레가 예수님께 말씀할 때 예수님이 아주 기뻐하면서 23절 보니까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특별한 얘기를 하십니다. 아니, 헬라인 몇 사람이 왔는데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라. 예, 그렇습니다. 여기 지금 당연히 지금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관리하는 로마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헬라인들이 찾아온 것입니다. 유대인, 로마인, 그리고 헬라인. 한편으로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헬라인들은 성전을 모독했습니다. 그리고 성전 제우스상을 세우고, 그리고 성전 세를 너무 과하게 부과하고, 그리고 성전에 있는 금들을 탈취하고 아주 온갖 악행을 했던 헬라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마카비 형제가 일어나서 전쟁을 하고 그들을 몰아냈었죠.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 오히려 그 헬라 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싶어 찾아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 변화에 대한 감사이기도 하죠. 결국은 이 헬라 사람들이 앞으로 기독교와 복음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먼저는 신약 성경이 헬라어로 쓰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이 시대에는 구약 성경도 히브리어가 헬라어로 번역이 됩니다. 그리고 헬라의 문화를 통해서 복음이 많은 곳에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유대, 그리고 헬라, 그리고 로마, 이 세 나라 혹은 세 민족은 인류의 대표들입니다. 종교 대표 유대입니다. 그리고 철학, 지혜의 대표 헬라입니다. 그리고 정치, 법의 대표 로마인 것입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 종교 문화, 정신 문명, 물질 문명. 그러니까 결국 인류의 모든 것을 대표하는 이 세 나라입니다. 특별히 다른 복음서 달리 요한복음은 19장에서 예수님 십자가 죽으실 때에 위에 죄패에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빌라도가 썼는데, 특별히 요한복음 19장만요, 히브리어 그리고 헬라, 로마어로 쓰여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자, 이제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이 최후의 가장 중요한 사건인데 이 십자가 사건 앞에 유대인과 헬라인과 로마인이 거기 지금 동참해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 얘기하면 온 세상이 지금 주목하고 있는 중요한 사건이 되고 있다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이 복음이 이 온 세상에 유대의, 헬라의, 로마에 증거될 것이라는 뜻도 되기도 합니다. 어쨌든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의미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제는 인자가 영광받을 때가 됐다고 크게 기뻐하신 것입니다. 자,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명절에 모인, 유월절에 모인 많은 무리들이 예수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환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기대가 아니라 정반대의 일을 하십니다. 그것이 실은 고난주간이고 하나님의 때이고 예수님의 때입니다. 자, 27절을 볼까요? 주님이 말씀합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영광을 받을 때가 됐지만 그러나 실상 그것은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 죽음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극단적인 표현을 하면 저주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24절 말씀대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한다. 결국 이 한 알의 밀은 예수님 자신을 두고 한 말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헬라의 문화, 헬라의 철학과 이렇게 보면 헬라는 우주를 논하고 뭐 엄청난 그런 철학을 논합니다. 그들에게 비하면 한 알의 밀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비유하자면 그렇습니다. 수십억의 인구, 이 땅을 살아갔던 그 많은 인구 중에 혹은 수많은 생명체 중에 작은 생명 하나, 밀알에 불과하겠지요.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이 한 생명도 소중히 여겨야 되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이 한 생명이 영원히 살려면 묻혀 죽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다시 싹이 나야 되는 것이죠. 자, 이 생명, 우리가 한 생명을 귀히 여기는 우리가 돼야 되고요. 결국 이 생명, 성경은 예수님 자신이라고 지금 선언하는 것입니다. 한 알의 밀이지만 세상 사람들 볼 때는 초라한 하나지만 그것이 생명이고, 십자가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시고 부활할 때 수많은 생명을 낳는 능력이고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가 그 생명, 씨앗, 다시 예수님으로 돌아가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염두에 두시기 때문에 내가 심히 괴롭다 하셨고, 또 32절을 보면요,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땅에서 들린다. 한마디로 매달린다는 겁니다. 십자가에 혹은 나무에 매달리는 저주의 모습, 가장 고통스러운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땅에 묻히는 예수, 그리고 나무에 매달리는 예수, 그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땅의 모든 사람, 유대인만이 아니라 헬라인도 로마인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길을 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았느니라.
우리가 참 예수님이 영광 받으실 때이지만 그러나 그 영광이 십자가 고난을 통해서 땅에 묻히는 죽음을 통해서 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27절 돌아가면요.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지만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저주의 길인 줄 알지만 그것이 얼마나 두렵기에 하나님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치워주옵소서. 그러나 주님은 기꺼이 아버지의 뜻대로 고난의 잔을 마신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28절에 이 기도를 이어서 또 드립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십자가의 고난 기꺼이 감당해서 아버지의 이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을 때에 28절 중간 보니까요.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음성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격려하고 또 함께 하시는 목소리를 내십니다. 사람들은 천둥이 울었다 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은 아니다. 이 소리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너희를 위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돌아보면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 하늘의 음성이 직접 나타난 것이 몇 번 있습니다. 마태복음 3장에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받고 일어섰을 때 성령은 비둘기처럼 내리고 하나님이 위에서 말씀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 세례, 죽음과 다시 일어남을 의미하죠. 이 땅에 죽으시지만 그러나 새롭게 모든 걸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선포하시고 축복하십니다. 또 우리가 마태복음 17장 가면은 변화산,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영광스럽게 변화되십니다. 그리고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그걸 보고 깜짝 놀랐죠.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고요. 결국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말씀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예수를 존귀하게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을 봅니다. 오늘 본문에 또 한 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이미 영화롭게 했고 앞으로도 영광스럽게 하리라. 그러나 마지막 우리가 생각할 것은 예수님은 이 말씀이 하늘의 음성이 나를 위한 것이라고 하지 않고 너희를 위한 것이라고는 표현하십니다. 예, 한편으로는 분명히 예수를 위한 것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이고 땅에 심겨지지만 수많은 생명을 낳을 승리와 그리고 축복의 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뒤따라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똑같은 영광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마가복음 10장 29절 이하에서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전토나 형제나 자매나 버린 자는 금생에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주님을 위해서 기꺼이 고난의 길을 걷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함께하시고 축복하시는 모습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때, 분명히 고난의 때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가 시작됩니다. 동시에 주님의 십자가의 때 고난스럽지만 하나님께서 격려하시고 주님이 당당하게 그 길을 가십니다. 우리도 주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당당하게 걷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정말 이기적인 생각이나 철모르는 아이들 같은 모습으로 뜻없이 찬양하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알고 하나님의 방법을 알고 기꺼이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신실하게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복되다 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고난을 당하는 것이 반드시 하나님이 갚으시는 영광의 기름을 기억하면서 기꺼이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알의 밀알이라도 작은 생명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한 영혼 귀하게 여겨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상황을 넉넉히 이겨내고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참된 진리를 가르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사랑과 행복으로 잘 섬기며 사역하는 우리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